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제50회 시청자 커스텀 토너먼트 준결승 첫 번째 경기 시작합니다. 아이가 블레이더님의 조합입니다. 베니시 롱기노스 오버 네버 2. 자, 그리고 거기 맞서는 상대로는 홍데미안님의 조합입니다. 아스트랄 스프리건 오버 트릭 제로. 아, 굉장히 재밌는 배틀을 펼쳤던 트릭의 아스트랄 어떤 활약을 보여줄지. 자, 베니시의 경우에는 지금 동해전 상황이니까 러버로 인한 흡수 효과는 받을 수 없는 상황입니다. 자, 네버 드라이버 치사하게 자꾸 요리조리 피해 다니는데요. <laughs> 또 안 내려와. <laughs> 야, 이씨, 네버 드라이버가 이게 <laughs> 아, 베니시 스핀. 아, 베니시 정면 승부를 피하고 남자답지 못하게 여기저기 도망다니고 있어요. 아, 트릭의 극가속. 자, 아스트랄 트릭의 극가속 로또로 한 방 터져서 이제 오버로 2점을 획득. 승기가 아스트랄 쪽으로 살짝 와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자, 트릭은 마지막까지 어떤 <laughs> 짓을 할지 모르니까. 자, 베니시 이번에도 정면 승부를 피해서 요리조리 도망다니고 있습니다. 아, 굉장히 치졸하고 치사해요. 안 내려옵니다. <laughs> 아, 베니시 스핀. 자, 베니시 계속 이제 외곽 체류를 통해서 스태미너를 온전하는 전법으로 가고 있는데, 자, 이게 반복되면은 아스트랄 트릭 자체의 스태미너 자체가 이제 동해전에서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기 때문에 불리할 수밖에 없어요. 이번에는 중앙에 얌전히 체류하던 베니시. 아, 스태미너 중앙 체류를 해도 어느 정도 넉넉하군요. 자, 베니시 롱기누스가 결승전에 진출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어지는 준결승 두 번째 경기. 계약입니다. 축하해요 님의 조합입니다. 다이너마이트 벨리알, 카르마, 메탈 디스트로이. 자, 그리고 거기 맞서는 상대로는 태미니님의 조합입니다. 길티 바하무트, 오버, 하이 익스텐드 플러스 대시. 디펜스 모드죠.
자, 서로 역회전 상황인데 스핀으로는 다이너마이트 쪽이 살짝 유리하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자, 질주하지 못하도록 다이너마이트 잘 막아섰는데요. 야! 오, 후반부에 이렇게 길티 스태미너가 좀 빠졌다 싶더니 기습으로 옆구리를 찌르고 오버를 따냈는데, 자, 역시 스태미너가 떨어져도 방심해서는 안 되죠. 이렇게 쉽게 결판이 난다고. <laughs> 야, 길티 바하무트가 결승전에 진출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상으로 50회 토너먼트의 준결승 경기까지가 모두 종료가 되었고요. 저는 결승전 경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